YG에서 블랙핑크 이후 7년 만에 걸그룹이 데뷔하면서 큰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베이비몬스터는 7인조 그룹으로 한국인 3명, 태국인 2명, 일본인 2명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멤버들의 정보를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신아람, 가장 먼저 공개된 멤버로 2007년생으로 15세입니다. 과거 키즈 모델로 활동했으며 YG에서 5년간의 연습생 생활을 했습니다. 주요 포지션은 보컬이며 현재 한림예고 입학 예정이라고 합니다. 치키타, 태국인 멤버로 2009년생으로 13세로 K-팝 걸그룹 중 최연소라고 합니다. 치키타로 예명을 추정 중이나 케니가 본명입니다. YG에는 2020년에 입사했으며 선배 그룹인 블랙핑크의 굉장한 덕후라고 합니다. 포지션은 메인 댄서로 추측하고 있는데 과거 레드로즈라는 댄스 그룹에서 블랙핑크의 춤을 선보여 화제가 됐습니다. 이다인, 2008년생으로 14세이며 키즈 모델 출신입니다. 또한 뉴진스 혜인과 함께 유속걸이라는 키즈 그룹으로 활동한 이력이 있어 화제가 됐습니다. 정아현, 2007년생으로 15세이며 한림예고 재학 중이고 연습생 기간이 약 4년 정도입니다. 제2의 제니라고 불리며 메인 래퍼 포지션을 맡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또한 배우 고윤정을 닮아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전형적인 YG 상의 영어, 중국어도 잘해 기대가 큰 멤버이며 리더로 활동할 가능성이 높다고 추측 중입니다. PHARITA, 태국인 멤버로 2005년생 17세입니다. 태국에서 키즈 모델로 활동했으며 인터모델 타일랜드에서 1위를 한 경력이 있습니다. 블랙핑크의 리사와 친분이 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아사, 일본인 멤버로 2005년생 17세입니다. 오마카현 출신이며 춤과 보컬이 뛰어난 멤버로 추정 중에 있습니다. 남은 멤버 한 명은 아직도 베일에 쌓여 이름조차 가늠하지 못하고 있는데요. 로라 또는 루카 혹은 미린으로 불리며 일본인 멤버로 2004년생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하람을 시작으로 개인별 티저가 뜨고 있는 가운데 데뷔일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알 수 있는데요. YG에서 7년 만에 선보이는 걸그룹이며 제니만 7명이라고 불리는 만큼 큰 인기를 끌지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도 기대가 되시나요?